오늘 우리 부모님한테 소개할 거는 마사지와 함께 오일입니다. 자, 우리 아이한테 정말 중요한 부위가 피부인데요. 피부는 우리가 노출된 부위입니다. 피부가 민감하거나 아토피가 있다면 우리 아이는 피부가 어떨까요? 부모님이 아토피가 있다면 아마 바로 그 느낌을 아실 텐데요. 우리 아이가 아토피로 해서 정말 건조하고 가려워서 고통을 받는다면요. 그래서 피부에 대해서는 민감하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 아이를 마사지를 하는 이유는요, 피부도 건강해지니까요. 그럼 마사지 오일도 건강한 오일을 사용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우리 마사지를 하면서 오일의 선택을 알려드릴 겁니다. 먼저 아기한테 써야 될 오일을 선택하는데요. 아기한테 써야 될 오일은요, 식물성 오일로 가시는 게 좋습니다. 식물성 오일은 그쵸, 퍼센트가 있습니다. 10%라도 오일은 맞는데요. 우리 아이가 10%짜리 원료에 식물성을 쓴다면 어떨까요? 아기한테 써야 될 오일은요, 식물성 100%로 우리 아기를 써주시는 거죠. 식물성 오일과 화학적인 오일이 있는데요. 식물성 오일의 장점은요, 모공을 막지 않고 호흡이 되고요. 화학적인 오일은요, 어떻게 될까요? 반대적으로요, 모공을 막거나 답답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일 선택은요, 식물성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오일을 우리 아이의 몸을 바르는 순서대로 알려드릴게요. 오일은 손에 짜셔갖고요, 우리 아기 얼굴에 쓱쓱쓱 비벼주는 이유는요, 아기한테 그쵸, 마사지 한다는 표현이 되고요. 오일의 향을 맡아주면서 아기가 좋아하게끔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다음에는 아기 다리를 잡고요, 먼저 쓰다듬어 주겠습니다. 발 뒤에서 뒤꿈치 쪽으로 쭉쭉쭉 쓰다듬어 주시고요. 두 번째 발바닥을 꼭꼭시 눌러서 우리 아기 피부에 적응을 해줍니다. 자, 누르는 방법은요, 뒤꿈치에서 발가락 쪽으로 꼭꼭꼭 눌러 주십시오. 자, 우리 아기 키가 크기를 원하신다면 우리 용천 혈자리가 있습니다. 여기 혈자리를 만져주면 우리 아기 키가 큽니다. 발가락은 만질게요. 발가락 하나씩 하나씩 만져주면 우리 아기 두뇌에 많은 자극을 주기 때문에 뇌 발달에 도움을 줍니다. 발등 쓸기를 하겠습니다. 발등은요, 발가락에서 발목 쪽으로 쓰다듬어 주시면 됩니다. 발등을 쓰다듬어 주면요, 가슴을 쓰다듬어 주기 때문에 긴장이 완화가 됩니다. 중요한 건 우리 아기한테 써야 될 오일입니다. 느낌은 정말 부드럽고 그리고 천연 오일이다 보니까 흡수가 정말 빠릅니다. 발라주시면서 아기 피부에 오일과 아이가 좋아하는 느낌을 관찰하시면 됩니다. 다리 마사지를 같이 해보겠습니다. 한쪽 다리를 잡고요, 한쪽 다리는 허벅지 모양을 만들어서 허벅지부터 발목까지 끌어올려서 쓰다듬어 주시는 겁니다.
먼저 허벅지부터 발목까지 쭉 쭉 쓰다듬어 주시고요. 반대로도 쓰다듬어 주시면 됩니다. 우리 아기가 쭉쭉 클 수 있는 롱다리를 만들어주는 비법이 있는데요. 우리 아기 롱다리 마사지로 우리 오일을 다시 한번 짜서 시작을 하는데, 오일은 그쵸, 부모님 손에도 닿겠지만 우리 아기도 충분히 마사지 할수록 넉넉하게 충분히 짜서 합니다. 아기한테 바르고 준비를 하고 나서 허벅지부터 발목까지 쭉 쭉, 무릎에서는 종아리로 쭉 쭉 쓰다듬어 줍니다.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허벅지부터 발목까지 그대로 끌어올려 줍니다. 우리 아기 다리가 안쪽으로 굽어져 있다 했지만 그렇게 따라서 가시면 안 되고요. 우리는 우리 아기 다리를 곧게 만들어 줘야 되니까 곧은 다리, 예쁜 다리 마사지로 곧게 끌어올려 주고요. 곧게 반대로 발목을 잡고 반대 손으로 쓰다듬어서 내려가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발목 잡고 털어주시고 마무리 해주시고요. 자, 조금 더 우리 아이, 그쵸, 예쁜 다리를 만드는 방법은요. 허벅지부터 발목까지 동글동글, 무릎은 자극을 주진 않고요. 종아리로 다시 와서 종아리 부분을 만져주시고 마무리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 아기 무릎을 동글동글 만져주면서 성장판을 자극을 해주고 안정적으로 편안하게 관절 마사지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다리 마사지와 발 마사지를 배우시면서 우리가 아기한테 써야 될 오일을 써봤는데요. 오일은 정말 중요합니다. 우리 아기가 피부에 닿여서 만져주는 부위니까요. 성인들도 아로마 오일을 쓰고 있으니까 우리 아기도 부모님의 선택이 중요합니다. 오일 선택을 하실 때 첫 번째 식물성 오일로 가시는데요. 식물성도 원료의 퍼센트가 있습니다. 10%를 쓰실 건가 100%를 쓰실 건가 그게 중요합니다. 이왕이면 우리가 몸에 건강하게 그리고 안전하게 쓸 수 있는 퍼센트는 100%를 선택을 해 주십시오. 두 번째, 오일은 직접 발라보시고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오일에 향이 있으면, 그렇죠, 우리 아기한테는요 몸에 두드러기나 알러지의 원인입니다. 근데 오일에 향이 빠질 수는 없죠. 그래서 식물성 오일이라면 오이도 향이고 아보카도도 향이기 때문에 그 자연의 향은 그대로 있는 게 좋습니다. 자연 향은 그대로 발라도 아기 몸에는요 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식물성 원료의 향은 그대로 있는 무향료로 가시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 오일 중에도 유통기한이 있습니다. 유통기한에 써주신 게 좋고요. 유통기한이 정말 긴 거는 무엇이 많이 들었을까요? 방부제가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한테 딱 맞게 오픈하셔갖고 6개월 이상 사용하지 마시고요. 유통기한도 잘 체크하셔갖고 기한 내에 써주시는 게 좋습니다. 단 유통기한이 긴 화장품이 있습니다. 우리가 아이가 좀 더 자랐을 때 써주는 게 좋고요. 유통기한이 긴 거는 방부제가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천연이라도 방부제가 많이 들었느냐 적게 들었는가도 판단으로 여러분의 현명한 판단을 우리 아이 써야 될 화장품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시중에 화장품이 정말 많은데 오일은 그쵸, 피부에 발랐을 때 촉촉하게 발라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일로 선택을 해주시면 네, 도움이 됐으면서 자, 식물성 오일 한번 알려드렸습니다. 우리가 여러분한테 제가 여러분들 선택적으로 알려드린 식물성 오일로 가셔서 우리 아이한테 정말 피부에 맞는 오일로 마사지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